내 네, 성경책 이사야서 1장 1절 유다왕 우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여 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낙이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아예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 도다 하셨구나 아, 슬프다 범죄 범죄한 나라요. 허물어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정한 아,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함 이를 만으로 여겨 멀리하고. 물러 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폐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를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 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힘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시온은 포도원의 망대 같이 참외밭의 원두밭 같이 에어사인성우 같이 겨우 남았도다 망군의여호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 하셨다며 우리가 소돔 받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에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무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이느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재물을 가져오지 말라. 분양은 내가 가증이 여기는 바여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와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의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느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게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깨끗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를 버리며 행악을 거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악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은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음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와의 호 입의 말씀이라 신실하던 성읍이 어짜여 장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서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고되내 포두죄는 물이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폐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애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혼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 듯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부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내 손을 내게 돌려 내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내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 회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는 함께 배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를 버린 자들 멸망하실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은 이니 강한 자는 삼, 삼오락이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로다. 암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마릴에 여호와의 전은 산이 모든 꼭대기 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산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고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이 터나올 것이니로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우리가 그들을 그들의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스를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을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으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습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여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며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그들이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며 천한 자도 자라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서 소 너희는 바위틈에 들어가며 진토에서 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 하심으로 영광을 피하라 그 날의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고 교만한 자가 교복되고 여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대저 망군의 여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이말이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레바눈의 높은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수사우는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경고한 성벽과 다시 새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 조각물의 이 말이니 그 날에 자고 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니로다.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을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와 박제에게 던지고, 암혈과어흑한바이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 그의 위엄과 그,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느니 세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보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로 복술자와 장로와 50분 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악대하며 각기 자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거두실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표를내손 아래 에 두랴 할 것이면 그 날에 그가 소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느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아니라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유다가 엎드려 졌으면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빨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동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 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치하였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그들의 행위의 열명을 먹을 것이요 악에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린 자는 여인들이라 내 백성이여 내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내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느니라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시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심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여호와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을 얼굴에 맺두지 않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작거리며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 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꼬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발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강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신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애복과가독과 목들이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근과 노어를 제할 시리니 그때에 은은 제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권이 틀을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다를 대신하여 하고, 굵은 배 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로, 수치로, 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오는 왕패하여 땅에 앉으리라. 아멘. 2사에서 1장부터 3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